안녕하세요. 애실티비 애실쌤입니다. 애실티비를 도와주시고 또 저에게 지도해 주시는 <laughs> 피디가 계세요. 그분이 천 명쯤 구독자가 생겼을 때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는 거래요. <laughs> 사실 저는 이런 유튜브를 하는 거, 소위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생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만 드러나야지 왜 그 사람이 드러나는가, 그런 거에 대한 근본적인 거부감이 있어서 이런 유튜브라든지 심지어는 책의 표지에 얼굴을 보이는 거라든지 그런 것까지도 제가 조금 조심스러워할 정도로 그랬거든요. 결국은 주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요즘은 이것이 하나의 도구로 쓰이는 시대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보통 이제 한 천 명쯤 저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있을 때 하는 게 큐 앤 에이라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뭐든지 질문을 해보세요. 뭐 이런 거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내가 뭐가 중요하다고 <laughs> 나한테 뭘 물어보라고 그러냐고. 성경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예를 들면 뭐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이 난해 구절이거든요. 해석하기 어려운. 네. 지옥 강하. 예수님이 어, 무덤에 내려가셨다. 어, 그런 정도가 아니라 뭐 애실쌤은 무슨 반찬을 좋아하세요? 뭐 이런 <laughs> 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래요. 그래서 제가 그냥 물어봐 주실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말하라 그래서 <laughs> 이걸 찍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애실티비 시작합니다. 또 이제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아, 한 분 한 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함께 우리 만들어가고.
레위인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으면서 내가 뭐를 믿고 있는지를 모르는 건 거예요.
노래방 같이 에코가 울리네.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것들을 지금 왜 이거를 배워야 되는지를 문제탑이 알아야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김홍전 박사님, 그분의 콘서트에 왔어요.
여기가 제 사무실이에요. 어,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으네요.
애실티비 구독자 천 명 돌파에 감사드립니다. 평소 애실쌤에게 궁금했던 것들 있으시다면 무엇이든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 애실쌤의 답변 영상이 업로드됩니다.